해외 본사를 두고 불법 도박 사이트를 개설해 운영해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국내에서 1,700억 원 규모의 도박장을 운영하며 수십억 원의 범죄 수익을 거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도에 모재성 기자입니다.
경찰이 한 가정집을 들이닥칩니다. 서랍을 열자 지폐가 무더기로 나옵니다. 1,000만 원입니다. 차량에서도 돈다발이 발견됩니다. 모두 불법으로 얻은 범죄 수익금입니다. 해외에서 불법 도박 사이트를 개설한 뒤 국내에서 도박 공간을 운영하며 범죄 수익을 거둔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여기 운영은 같이 하는 거죠?
아니요, 운영하는 거 없어요.
누가 운영해요?
제가 사무실로 그냥 쓰고 있는
아니, 그러니까 뭔 사무실?
이들은 베트남 호치민에 본사를 두고 도박 사이트를 개설한 뒤 범죄 수익금을 관리할 업체를 설치했습니다. 총괄 관리책과 연락책 등 조직적 단체를 만들고 부본사와 총판, 가맹점 등으로 연결되는 국내 하부 조직망을 가동해 도박 참여자를 모집했습니다. 바카라, 스포츠토토, 슬롯 등 경찰이 파악한 규모만 1,700억 원에 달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난 6월까지 약 37억 원의 범죄 수익을 챙긴 것으로 경찰은 파악했습니다. 또 베팅액의 1.1%를 하부 조직에 지급하며 철저히 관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5월 속초에서 인터넷 도박 사건을 수사하던 중 조직의 실체를 파악한 경찰은 30대 남성 총책 A씨를 비롯해 계좌 분석 등을 통해 대포통장 관리책과 지역 총판 등 조직원 92명과 도박 참여자 191명 등 모두 283명을 검거했습니다. 범죄 수익금 중 9억 7,600만 원을 몰수 추징 보전했습니다.
해외에서 도피 생활을 하는 도박 사이트 관리책은 인터폴 적색 수배 조치를 하고 국제공조를 통해 추적 수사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도박 공간 개설 혐의로 총책과 대포통장 관리책 등 4명을 검찰에 구속 송치하고 나머지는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G1 News 모재성입니다.